예원이 안녕.
박수, 옳지. 유원이, 어때? 생일 소감이 어때? 긴장돼?
안녕.
안녕.
이 개수.
저요 여덟 개. 나이스. 감사합니다. 나이스 나이스.
유원이의 키. 난 힌트를 주잖아. 일 미터 구 센티미터. 일 미터 구 센티미터 다운.
육십사 센티미터.
육십사? 어.
이십일 센티미터.
이십이. 오. 몇 센티미터라고요? 드렸잖아요. 그러면 그 사진 뒤에 번호가 붙어 있어요. 식당 하나씩 드렸거든요. 식당. 수빈이가 뽑으면 그 다음 순번 계속 뽑아서 제가 소개도 시켜드리고 하겠습니다.
십일 번. 어? 십일 번.
야, 나 가서 받아 얼른. 저 십일 번이야. 받아.
일 번. 와, 축하해.
감사합니다. 했어?
사 번.
몇 번이야?
이십 번.
와.
이게 막내 삼촌의 큰아들.
와.
십칠 번이요.
주원이 외할머니.
십이 번, 십이 번.
십이 번, 십이 번.
와.
우리, 우리 정 박사님 둘째 아들.
마지막 뽑겠습니다.
제대로다.
십삼 번.
와.
와,
아니면 이거 봉투면 큰일 났다.
유연아. 돌잡이.
졸리면 이래가지고 아, 잡아 이거. 어? 아, 나, 나중에 하자, 나중에. 나중에. 일단. 제가 유원이 생일 축하해만 축하하는 거예요. 유원아 생일 축하해. 축하해 축하해. 하나 둘 셋 화이팅! 유원아 생일 축하해. 하나 둘 셋 하트. 감사합니다.
이제 돌 지났으니까 쪽쪽이 끊어야지. 응? 돌 지났으니까 쪽쪽이 끊어야지.
하지 말라고 해.
어디 엄마한테 이렇게 저돌적으로.
얘들아.